분명 이불을 덮고 잠에 든 것 같은데 일어나 보니 모래가 다 뺏었습니다. 저, 저 가소롭다는 표정 좀 보세요. 그렇다고 이불을 다 뺏어갔다고 막 빡치거나 그렇지만 세상 예쁘게 생긴 모래를 보면 화가 풀리니 괜찮습니다. 어? 이건 자동차입니다. 이래봬도 조정이 가능한데요. 이렇게 오늘 내일이 방으로 들어가서 간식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자동차를 간식 상자에 숨겨두고 모래가 간식을 먹으러 올 때 상자가 도망가게 해보겠습니다. 먼저 그냥 상자 위에 간식을 둠으로써 모래의 방심을 유도해볼 건데요. 모래가 방에서 간식을 먹고 있을 때 얼른 시뮬레이션을 해봅시다. 상자 안에 자동차를 숨기고 이제 버튼을 누르면 아, 안 움직입니다. 이렇게 생각대로 일이 잘 안 풀릴 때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꼭 있으시죠? 이럴 때일수록 속상하지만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아! 뭐 대충 걸치니까 움직입니다. 사실 될 거라고 다 예상했죠. <laughs> 간식 냄새를 맡은 모래가 의심 없이 간식을 하나 먹었는데요. 전 침대에서 모래를 훔쳐보며 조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신나서 하나 더 먹으려는 모래. 움직였습니다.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이렇게 다시 움직이면 갑자기 저에게 달려와서 개의심된다는 표정으로 노려봅니다. 이럴 땐 결백한 잘생긴 미소로 모래를 쳐다보면 토, 통했어. 다시 조심스럽게 간식을 향해 다가가는데요. 다시 움직였습니다. 기분 탓이 아니란 걸 확실히 눈치챈 모래. 갑자기 저에게 달려오더니 개째려봅니다. 아, 어떻게 알았지?